할렐루야!
아멘.
우물가의 여인이라는 뮤지컬을 통해 아가페교회 우리 이남선교회가 어, 하나님을 영접하기 전에 하는 모, 있었던 모습들하고 이제 영접한 후에 거듭나는 그러한 모습들을 감사합니다.
예수께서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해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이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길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우물가의 여인처럼 난 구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은 그때 주님 하신 말씀 내 샘에 와 생수를 마셔라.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줍니다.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인이 나에게 물을 달라 하십니까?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목마르니와 내가 주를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내 친구여 거기서 돌아오라.
내 주의 넓은 품으로 우리 주님 너를 반겨 그 넓은 품에 안아주시리.
불순종과 죄로 인하여 여러분은 영적으로 죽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며 땅 위에 권세 잡은 악한 세력을 순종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아 영적으로 죽은 우리들에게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하늘과 땅의 주, 당신은 정의의 아들. 천사가 경배하리 예배하고 찬송하래. 영원한 말씀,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주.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의 영광을 예수 주 메시아래.